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회사에 이가온 대리님이라고 지금 한번 인터뷰를 간단하게 해볼 건데 자기소개 간단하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카메라는 처음이어가지고 좀 떨리는데, 전 가온 시그니처에서 막내를 맡고 있고, 그리고 또 지금 스물한 살이라는 나이에 올해 이제 연봉 칠천만 원을 달성하게 된 이가온 대리라고 합니다.
네네네. 아, 맞습니다. 아, 진짜 대단해요. 같은 경우는 스무 살에 저희 회사에 입사를 해서 진짜 어느 누구보다도 열심히 하고 학력도 경력도 지식도 없었지만은 본인이 하고자 하는 열정과 의지가 상당히 눈에 띄게 보였기 때문에 아, 저 친구 되게 잘할 수 있겠다. 저 친구 성과 이뤄낼 수 있겠다. 저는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럼 회사에 입사하고 나서 본인이 목표의식이 있었, 있었나요?
어, 일단 막연하게 돈을 벌어야겠다는 생각과 그리고 영업을 좀 많이 배우고 싶다는 생각 두 가지로 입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돈 같은 경우에는 군대를 아무래도 제가 가야 되다 보니까 군대를 이제 한 이, 삼 년 정도 뒤에 가기 전까지 한 삼억은 내가 통장에 모아두고 싶다 라는 생각으로 들어왔는데, 솔직히 말하자면은 그 모집 공고에서 봤었던 그 연봉 같은 것들이 어, 실제로 내 나이 때 내가 아무것도 없었는데 가능할까라는 생각을 갖고 들어왔는데, 가온 시그니처에서 정말 여러 가지 이제 여러 능력 있는 팀장님들께 피드백을 또 듣고 많은 교육을 받다 보니까 어, 어쨌든 일 년도 안 된 지금 시점에서 칠천만 원을 딱 받고 나니까 현재로서는 목표가 이제 아, 내가 군대 가기 전까지 오억을 한번 통장에 남겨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 정도의 목표의식을 갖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야, 좋습니다. 맞아요. 사람이 뭐든지 목표의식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군대도 안 갔다 왔죠. 와, 진짜 대단해요.
네, 맞습니다.
저도 나이가 무기인 것 같습니다. 지금 가온대리님께서는 뭐든지 누구나 도전의식이라는 게, 근데 본인과의 싸움이거든요.
음, 그렇죠.
근데 지금 군대도 안 갔지만은 내가 차후에 몇 년 뒤에는 어떻게 돼 있을지, 내 또래들보다 어떻게 월등히 앞서 나가 있을지는 한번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렇죠.
행복한 생각이잖아요. 그죠? 지금처럼만 열심히 한다면 못할 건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저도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젊은 친구분들도 이렇게 보고 있을 수 있겠지만은 한번 희망의 메시지를 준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음, 일단은 저는 이십 대라는 나이는 제 또래분들이 만약에 이걸 보신다면 많이 경험하고 도전해보는 그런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혹시나 도전을 좀 많이 좀 두려워하시고 많이 웅크려 계신다면은 그냥 후회 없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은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어, 굉장히 사회적으로 쉽지 않다고 느껴지는 곳에서도 성과가 많이 나오는 경우가 있고, 반대로 사회적으로 굉장히 좀 블루오션이라고 하는 곳에서도 내가 열심히 안 한다고 하면은 성과를 똑같이 못 얻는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도 많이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이만큼의 성과를 이룬 것처럼 충분히 많은 돈도 벌어가시고 그리고 또 많은 배움도 얻어가셔서 정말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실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후회 없이, 네네네. 네. 앞으로의 기대가 상당히 크고요. 지금 한 단계 성장한 거니까 여기에 안주하지 않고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